오늘은 가사 낭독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나오는 노래 가사를 듣고 제목을 맞춰주시면 돼요. 노래는 최근 오 년 동안의 차트를 참고해서 준비했고요. 가사 낭독이 끝나면 삼 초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점수는 한 문제당 일 점으로 총 오십 점 만점이고요. 끝까지 푸신 분들은 결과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할게요.
애들이 나보고 개꿀이라더군. 댓글 리플 관종 개들 입틀 맞고. 이 세대 한정품이 세기의 완성품. Like a dragonfly. 타워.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밤양갱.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너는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예뻤어. 잊지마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 셀러브리티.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아로하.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널 보면 탐이 탐이 나. 해야. 넌 너를 그냥 믿어. 도무지 너를 모르겠다면 내 곁에 나를 믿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무것도 없댔어. 우리의 모든 순간들. 너와의 모든 지금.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소나기. 저기 하얀 눈이 내려 저 하늘 모두 내려. 우리 서로 닿은 마음 위로 사랑이 내려. 살짝 내 가슴에 기대 안겨 먼저 말을 할까? 나를 느끼는 너의 모든 걸 사랑해.
화이트.
귀여운 떼수건 디자인에 신사임당의 응원이 담긴 떼부자 용돈 봉투를 고정 댓글에서 만나보세요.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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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boom now. 이브 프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사건의 지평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 천상현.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왜 이제야. No I did that. Day one no I been bad don't stop. 흔들린 채 무리해도 can't touch that. Whiplash. 수백 번 연습하며 오늘을 기다려왔어. 어쩌면 어설픈 말들일지라도 그댈 내일 더 사랑할 거란 것. 그게 내가 청혼할 이유 그 이유의 이유. 청혼하지 않을 이유를 못 찾았어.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온 우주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All of you. 눈이 부셔. Good so bad. 언제든 day and night. Hit me hit me up hit me hit me up now. 내 맘속 delight. Show me right now yeah. Supersonic. 그댈 정말 사랑했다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 영영 다신 못 본다 해도 그댈 위한 이 노래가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테니. 헤어지자 말해요. Side step right left to my feet. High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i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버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꼭꼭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내 이름 맑음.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 나의 꿈을 알까? 괴로울 땐 슬픈 노래를 부른다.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네. 꿈. 짙은 어둠 속에 시작되는 way. Just catch the flame. 또 다른 세상을 비춰 난 더 높이 타오르게 예. 트리거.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단 하루만 아주 친한 너의 애인이 되고 싶어. 너의 자랑도 때론 투정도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널 위해. Hug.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때론 맘 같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며 솔직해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 그게 사랑일 거야. 내가 아는 사랑인 거야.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린. 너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는데 이 정도면 알아줄 만하잖아. 너도 용기 낼 만하잖아. 사랑인가 봐. 순진하게만 보다가 크게 다침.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네. 토식. 이러니 돌지. 워닝.
매니악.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캔디. 난 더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널 지켜줄 거야. 널 사랑할 수밖에 없는 날 알잖아. 멀리서 바라만 봐도 마음이 아픈. 모질게도 끝없는 사랑을 어떻게 할 수 없어. 사랑할 수밖에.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땐 알아볼 수도 없지. 가득 찬 마음이 여물다 못해 터지고 있어. 내일은 말을 걸어봐야지. 그라데이션. I got nothing to lose. 널 좋아한다고 우우우우우. 라타타타 울린 심장. But I don't want to. Ditto. Moonlight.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하이라이트. 우우우우. Wait for love. 넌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하지. 지금보다 더 좋은 남자 되고 싶다고 널 만나러 가는 이 시간 난 연습해. 그토록 오랜 시간 가슴 속에 숨겨왔던 말 사랑해. 그랬나봐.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우러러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후라이의 꿈. I can feel 거부할 수가 없어. 달콤한 그 devilish smile. 넌 능숙히 잠긴 내 문을 열어. 어떻게 저 별이 보여 The Devil Said. Sugar Rush Ride. 계절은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 붉게 물들이고 파랗게 멍들어 가슴을 훑고 언젠가 다시 올 그날 그때를 위하여 아름다울 우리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널 향한 내 맘을 여기 보정 없이 새기는 거야. 점점 또렷해져가지 이 맘은 세상 단 한 장뿐이야.
폴라로이드 Love. 다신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모놀로그. 정반대 같아 our type. 넌 J 난 완전 P, S와 N 극이지만 그래서 끌리지. 내가 만들래. Green light 여잔 배짱이지. Magnetic. 온통 그대의 생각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초라하게 쓰러지는 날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그대만 있다면. 더 캄캄한 이곳에 shine like the stars. 그 미소를 띠며 I'll kiss you goodbye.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너희 하나 둘 셋. How you like that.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트려. 우릴 오만과 편견에 가두지 마. 자유로워 지금. Feel my rhythm. 마지막으로 안아주면 안 될까? 말하는 네 얼굴 떳떳하게 볼 수가 없는걸. 사랑하지 않았어 미안해 참 많이 고마웠어. 미련 갖는 일 그런 일 없을 거야 정말. 사랑하지 않아서 그랬어. 저 나비처럼 난 go round round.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Let me know let me know. I like it 눈부신 여름빛 지금 우린. Sticky. 처음이라기엔 너무 길을 이미 다 아는 듯이, 우연이라기엔 모두 다 정해진 듯이, 고통의 사랑도 보통의 이별도 You can make it happen. Happen 우연. 맘대로 해. 아무렴 어때. 아버지 잔소리 딱 하나 빼고. 걱정을 왜 벌써 하니. 행복은 부석순. 청바지. 안녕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 빛나지 못한 나의 별들아. 차마 아껴왔던 말 이제서야. 잘 지내 인사를 보낼게.
인사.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온 기억들을 더듬고 있을 때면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리하고 가자. 정이라고 하자.
오늘 점수는 몇 점인가요? 가사가 좋은 노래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퀴즈 탐구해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